안녕하세요. 아, 쇼핑몰 건물주 쇼건입니다. 국민은행 사이트에서 스마트스토어에서 유료로 하는 서비스를 무료로 하고 있는 걸 아시나요? 대부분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이 서비스를 보자마자 아, 이걸 통해서 내가 스마트스토어를 운영하는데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거는 스마트스토어에서 유료로 제공하는 거를 실제로 이용을 해도 돈이 아깝지 않다라고 하는 서비스입니다. 제가 설명을 한번 드리고요. 이거를 보시면 여러분들의 스마트스토어에 대한 진단은 올바르게 하실 수가 있고요. 이걸 통해서 여러분의 실제로 순위가 올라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국민은행 사이트 들어가셔가지고 일단 로그인을 하셔야 돼요. 이 로그인을 하실 때 스마트스토어 사업자와 국민은행 인증서로 가입하는 사업자가 동일해야 스마트스토어가 검색이 되고 스마트스토어를 관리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이렇게 로그인을 하시고요. 기업 인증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비즈니스 인사이트에 온라인 셀러 지원 서비스 들어가셔서 케이비 메모판, 여기 보시면 케이비 메모판이라고 했는데 원래는 어인데 I잖아요. 아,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이 이 스마트스토어에 들어오시면 이 스마트스토어에서 Commerce Solution Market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쭉 내려가시면 메모판 라이트라는 게 있는데 여기도 보면 어이가 아니라 I로 돼 있죠. 아마 같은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 같습니다. 비용을 보면 팔십 개까지는 구천구백 원이고요. 사백 개가 넘어가면 이만 구천구백 원입니다. 삼만 원에 해당하는 서비스를 케이비 사용자라면 무료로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서비스를 통해서 무엇을 할 수가 있냐? 일단은 뭐 삼만 원어치 이상의 가치가 있느냐, 이제 그거를 확인하시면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사이트 들어가면 내 스토어를 여러 가지를 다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여기서 보면 나의 스마트스토어의 방문자와 침수와 현재 판매되고 있는 물품에 대한 개수를 확인할 수가 있고, 최근 일주일간 몇 개 판매됐는지에 대한 통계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여기 밑에 들어가시면 어, 내 상품에 대한 리스트를 쭉 보실 수가 있는데, 현재 내가 카테고리에서 몇 등인지를 아, 확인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리고 어, 태그가 등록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상품 속성에서 미등록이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그래서 여기 네 건, 세 건, 여섯 건, 여섯 건 나오잖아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보완을 하시면 아, 순위에 영향을 줄 수가 있다, 그거를 알 수가 있고요. 제가 하나만 들어가 보면 이 상품에 대해서 여기 상품 정보를 보시면 태그가 태그 사전 미등록이라고 돼 있잖아요. 요거를 클릭을 하시면 요거는 이제 태그가 등록이 됐는데 태그 사전 아, 미등록 태그라고 있잖아요. 그러면 이 태그는 자기가 제목을 바꾼다거나 하셔가지고 이 태그를 등록하는 거를 이제 추천을 드립니다. 실제로 제가 이 제품을 파는데 실리콘 조리도구 세트는 전환율이 좋거든요. 근데 실리콘 주방 도구는 안 했다는 거를 확인해 보면, 즉 이걸로 검색이 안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등록을 하셔가지고 검색 순위에 더 많이 노출이 될 수 있도록 사전에 태그를 달아라. 내가 천 회에 노출되는 것보다 키워드를 더 추가해서 천이백 노출될 수 있다면 당연히 매출도 올라가겠죠. 이거를 이 사이트에서 보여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능하면 미등록 태그를 없는 게 낫겠죠. 물론 관계없는 태그라고 생각하시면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저는 여기를 봤을 때 저하고 관련이 있는 키워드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아, 다시 등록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등록 정보를 봐서 태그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 두 번째 카테고리, 내게 카테고리에서 순위가 얼마나 돼 있냐. 이 카테고리라는 건 생활건강, 주방용품, 조리기구, 조리도구 세트에서 내가 평균적으로 몇 위에 되어 있느냐, 그리고 경쟁 상품 수는 뭐 엄청 많죠. 그래서 내, 내 상품에 대한 카테고리에 대한 순위 변동을 알 수가 있어요. 내가 지금 현재 칠 등이니까 지금 판매 활동을 더 강화해야 되겠다, 광고를 더 많이 해야 되겠다, 아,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죠. 순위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을 바꾸시면 분명히 제가 태그를 등록을 하던가 아니면 상세 페이지에 동영상이라든가 이런 부족한 거를 넣으면 다시 올라가겠죠. 그리고 저와 같은 카테고리에 제가 칠 등인데 저하고 위에 있는 카테고리들은 뭐가 있는지 한눈에 보실 수가 있으세요. 뭐 리뷰와 평점 같은 거, 그리고 저하고 경쟁 회사가 있는지, 지금은 잘 안 보이지만 저하고 경쟁 회사가 있으면 여기서 실시간으로 확인을 하면 편하겠죠. 이렇게 카테고리로 보시면 되고, 여기 키워드로 들어가셔가지고 등록 키워드, 제 키워드에 대해서 실리콘 조리도구 세트는 오 등이고요. 주방 도구 세트는 육 등입니다. 키친 툴 세트는 오 등이고요. 다만 이런 거에 대해서는 등록이 안 된 거죠. 그러면 여기에서 만약에 내가 어, 실리콘 국자라는 거를 키우고 싶은데 순위가 낮아진다라고 하시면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마케팅을 하시면 되겠죠. 아니면 여기에서 이미 오 등에 있는 거를 순위를 더 올려 보셔도 되고요. 그래서 어차피 종합적으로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더 순위를 키워서 전체적으로 매출을 일으키는 그거를 고민하셔도 판매 활동에 더 도움이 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이 리뷰를 보면 어, 리뷰가 평점이 몇 개고 그리고 한 달 사용기가 몇 개고, 여기를 보면 이제 펼쳐지게 돼 있어요. 어떤 후기가 제일 많냐. 일단 좋다. 이거는 어떤 제품을 봐도 거의 좋다가 많고요. 다만 이제 내 제품이 아, 가성비가 좋은 거구나, 구성이 좋은 거구나, 가성비 대비 가격이 좋은 거구나, 사용하기 편하구나, 이런 것들을 아시면 여러분들의 상세 페이지를 아, 변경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레이보다 아, 블랙이 좀 인기가 많구나, 이런 것들 가지고 상세 페이지에 반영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좋다, 뭐 구성 이런 것들을 보시면서 이 후기를 보고 여러분들이 쿠팡하고 비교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에 후기를 활용을 해가지고 쿠팡의 후기나 상세 페이지에 반영을 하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뭐 만족도라든가 이 상품에 대한 가격이라든가 사용성, 디자인, 마감 처리, 무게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알아서 이렇게 추출을 해줍니다. 여기서 만약에 평점이 나쁜 게 있다면 그거를 보완을 하면 되겠죠. 보완을 해서 오래 갈 수 있는 상품으로 메이킹 하시면 되고요. 어, 이렇게 보완을 하고 점점 더 완벽한 상품으로 나아간다면 대한민국에서 자기만 팔 수 있는 최고의 상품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이 기능이 여기 메모판에 거의 있는 기능이에요. 월 삼만 원에 해당하는 거니까요. 어, 여러분들이 이거를 아셔서 케이비에 가셔서 자기의 상품을 분석해서 매출에 영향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이 영상을 마친 다음에 상품이 저도 여러 개잖아요. 보시면 지금 여기에 색연필 같은 경우 뭐 검토를 두 개를 더 해야 되고 속성도 더 등록을 해야 됩니다. 다시 한번 보시면 상품 속성이 등록이 안 돼 있어요. 그 상품 속성이 뭐가 등록이 안 돼 있냐, 브랜드, 제조사 등록이 안 돼 있으면 아, 이거를 등록을 하면 순위에 좀 더 좋은 영향을 미친다. 아, 연령이라든가 타겟이라든가 예, 이런 것도 넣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도 아, 내가 원하는 키워드인데 안 돼 있다면 이 키워드도 여러분의 제목이나 본문에 아니면 태그에 넣으셔가지고 아, 순위에 영향을 미쳐서 아, 높일 수 있도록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보면 태그 사전, 스마트스토어 태그 사전에 등록되어 있는 단어를 사용하면 스마트스토어 에스이오 점수가 높아져서 상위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에스이오 점수가 높아지면 당연히 순위가 올라가고요. 그리고 매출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 기능이 아 무료니까 뭐 이거 꼭 해야 되냐, 사실 메모판으로 해도 더 매출은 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깝지 않지만 기왕이면 케이비국민은행에서 무료로 제공을 하니까요. 케이비국민은행 들어가셔가지고 케이비 메모판으로 하셔도 저는 충분합니다. 최근에 네이버의 순위에 반영을 미치는 여러 가지 로직들이 다 공개가 되기도 했어요. 저도 그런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는데 그걸 보면서 여러분들이 부족한 점을 채워 나가시면요, 분명히 여러분이 오 등 할 거 사 등하고 사 등 할 거 삼 등 할 거를 순차적으로 올릴 수 있으세요. 여러분이 잘 안 돼 있는 걸 알아야 그거를 보완을 해야 일 등으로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당연히 제품은 좋아야 되겠지만 여기서 리뷰를 보면서 제품을 보완해 가는 것도 괜찮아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에서 만약에 악성 뭔가 리뷰가 나왔다 그러면 공장에다 얘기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색연필 세트 같은 경우 보냈을 때 플라스틱이 잘 깨져요. 이 플라스틱이 잘 깨지니까 겉에다가 뽁뽁이 포장을 하나 더 해달라. 아, 물론 이렇게 뽁뽁이 포장을 함으로써 물건이 들어올 때 공간을 더 많이 차지하고 배송 비용은 더 많이 들 수 있지만 그런 조그만 비용을 들여서라도 이렇게 단점을 보완하면 환불돼 가지고 클레임 쌓이는 것보다는 낫잖아요. 저는 이렇게 이걸 보면서 단점을 보완해 나가면 이 제품에 대해서는 제가 탑을 먹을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는 물건을 고를 때요, 지금 파는 거를 한 달 후에 팔 거면 사실 아예 안 파는 게 낫습니다. 지금 팔 거를요, 일 년 후, 십 년 후에도 팔 생각을 가지고 쇼핑몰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상품은 정말 아니다 싶으면 재고 처리하셔서 바로 처리를 하시고요. 아, 이 상품은 내가 가격 경쟁력도 가져갈 수가 있고 또 이 상품이 정말 좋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이 상품에 대한 단점을 계속 보완해 가시면서 오 년, 십 년 후도 매월 몇백만 원씩 수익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상품을 여러분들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이 상품 하나만 하셔도요, 쇼핑몰에 상품 백 개 등록되어 있는 것보다 수익은 더 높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구조로 가져가시는 게 여러분들이 쇼핑몰에서 승자가 될 수 있는, 복잡하게 하지 마시고요, 단순하게 할 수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연구하시고 그렇게 개선해 나가십시오. 여러분 쇼핑몰 뭐 한 달 후에 그만둘 거 아니잖아요. 평생 할 생각이라면 제가 얘기하시는 것처럼 상품 하나하나마다 공을 들이세요. 단점도 보완하시고요. 그리고 원가 경쟁력을 위해서 단품으로 많이 팔 생각을 하십시오.
여러분들이 정말 쇼핑몰을 통해서 어려운 게 아니라 다시 한번 도약할 수 있는, 생활에 안정적으로 될 수 있는, 평일에는 쇼핑몰 하시고 주말에는 캠핑 가서 마음 놓고 놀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드시면 삶의 만족도도 올라가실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 이 프로그램을 잘 이용을 하시고요. 이거 외에도 다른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도 한번 검토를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쇼핑몰 활동에 좀 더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 쇼핑몰을 통해서 좀 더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기원 드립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